하기정 선수 삼 미터로 와주세요. 스트라이포스, 스트라이포스 하기정 선수 삼 미터로 와주세요.
그렇지. 패스, 어, 패스 옆으로 넘어가. 그렇지. 천천히 넘어가서 천천히 해. 지금은 빨리빨리 해봐.
김기찬 선수, 김기찬 선수 삼 미터로 와주세요.
다리 치워야지. 그렇지. 눌러놔, 눌러놔. 아니 왜 급해?
김기찬 선수 삼 미터로 와주세요.
다리 건너와. 마운트가 다가 아니야.
하기정 선수 삼 미터로 와주세요.
왜 이렇게 급해?
하기정 선수 삼 미터로 와주세요.
상체 눌러, 상체 눌러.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다리 빼고 싶으면 상체 눌러. 좋아. 눌러놔, 눌러놔, 눌러놔. 어, 기다려, 기다려. 다리 다시 빼. 상체 압박해. 다리 빼고 싶으면 상체를 압박해야 다리가 빠져. 상체 압박하라고. 팔 꺾을 기회도 많아 지금. 천천히 설계해. 아, 눌러놔. 지금 힘 빼지 마. 상대방 반응에 맞춰. 지금 힘 빼지 마, 준성아. 옳지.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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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상, 상체 덮어봐. 어, 어, 중심 잘 잡아. 상대방 팡팡 튀는 거 중심 잘 잡아. 중심 잡아. 어, 중심 잡아. 그냥 지금처럼 중심 잡아. 그냥 상대방 힘이 빠졌다 싶을 때 submission 해. 어, 힘 좀 빠졌다 싶을 때 submission 하나씩 해봐.
밸런스 주짓수 이상기 선수 지금 당장 일 미터로 와주세요.
이지케일 안 돼. 도복 잡지 마. 니 도복 잡지 마. 중심 잡아. armbar 연결해봐. armbar 하나씩 만들어봐. 할 수 있으면 해. 무리하지는 말고 할 수 있으면 해. 빈틈없이 해야 돼. Submission 할 거면. 괜찮아, 괜찮아. 점수 없어. 어, 준성아 점수 없어. Close guard 잠그고. 가드 잠가. 왜 안 잠가? 뒤집어. 패스 주지 마. 뒤집어. 어, 일어날 수 있으면 일어나 버려. 그렇지. 자, 뒤집었다. 패스. 패스. 왜 멀어져? 뭐가 아쉬워서?
밸런스 주짓수 김예원 선수 지금 당장 삼 미터로 와주세요.
매트로 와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프레임 주짓수 원서윤 선수, 밸런스 주짓수 이소윤 선수 일 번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아까처럼 해. 아까처럼 해, 준성아. 처음 시작했을 때처럼 해. 넘어지지 말고. 넘어지면 안 돼. 넘어지지 마. 일 분 남았어, 준성아. Submission만 조심하면 돼. 다리 치우고, 준성아. 넘어와. 넘어와. 아이, 괜찮아, 괜찮아. Submission 주지 마. 옳지, 삼각 해봐, 예원아. 해봐, 너 잘하잖아. armbar 걸리면 안 돼. 옳지. 예원아, 기다려. 그러고 그냥 서서히 기다려. 팔 조심해라.
박형근 선수 지비 중원 태평그린 정리현 일 매트로 와주세요.
준성아, submission 조심해. Submission 조심해. 너 팔, 목 조심해. 좋아, 좋아. 어, 기다려. 좋아, 좋아, 좋아. 천천히 해. 아이, 좋아.